EPL 최고 감독의 한숨 브라질 대표팀 부임. 어디서 나온 얘기야? 어디서 나온 이야기인지 모르겠어. 펩 과르디올라 맨시티 감독의 부정이었다. 과르디올라 감독은 세계 최고의 감독 중 하나다. 그는 내년을 끝으로 맨시티와 계약이 만료된다. 과르디올라 감독은 아직까지 재계약에 서명하지 않고 있다. 클럽 레벨에서 이룰 것을 다 이룬 과르디올라 감독이 국가대표 감독직으로 자리를 옮길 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왔다. 실제 과르디올라 감독은 내 다음 스텝은 국가대표팀이 될 것이라고 했다. 이에 발맞춰 브라질 대표팀이 원한다는 보도가 나왔다. 티테 감독은 카타르 월드컵을 끝으로 대표팀을 떠날 것이라 선언했다. 브라질 축구협회는 이천이십사 년 코파 아메리카와 이천이십육 년 북중미 월드컵을 과르디올라 체제로 치를 계획을 세웠다. 과르디올라 감독도 브라질은 판타스틱한 팀이다. 언제나 강력한 우승 후보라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데일리 메일은 아예 브라질 축구협회가 과르디올라 감독에게 연봉 천만 파운드를 제시했다고 했다. 하지만 과르디올라 감독은 난처한 반응을 보였다. 그는 최근 인터뷰에서 난 맨시티와 아직 계약이 남아있다. 나는 여기서 행복하다. 여기서 평생 머물 의지도 있다며 물론 언젠가 국가대표팀을 맡을 수도 있지만 지금은 아니다. 어디서 이 이야기가 나왔는지 모르겠다고 했다. 박찬준 기자 이메일 주소. Copyrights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